아, 뭐 그래요. 이제 그건 남들이 좀 평가해야지 뭐. 그러니까 저는 관광공사 시작하면서 이제 두 가지 큰 목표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국내에서 관광 문화의 정착. 어? 그래서 이 관광에 대한 공감대, 어떤 의식을 좀 변하자. 그건 큰 목적이었어요. 그건 성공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수많은 활동, 뭐 관광 서포터스 제도를 만들었는데 우리나라 외국인과 뭐 관광을 좋아하는 사람들 한 달에 한 번 실질적으로 일 박 이 일 여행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조금 이제 괜찮다고 하는 부분은 리프레시 휴가라고 했어요. 저는 이제 관광 문화를 장착하면 관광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는 휴가 문화를 만들자. 지금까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점 구 일, 일 년의 평균이라는 것은 그건 휴가 아니에요. <laughs> 그건 가는데 하루, 오는데 하루 지친 거지 뭐. 응? 그러니까 제대로 리프레시 되려면은 미니멈 이 주일 있어야 된다고 나는 주장했어요. 그래서 리프레시 휴가라는 것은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이 주일 휴가, 연속으로 이 주일 어디 가자. 응? 그래서 캠페인을 벌였어요. 그래서 그 캠페인을 하는 덕분에 이제, 어, 수많은 기업들이 벌써 그거는 받아들였어요. 내가 삼성그룹에 한번 강의를 했는데 그 사장단한테, 어, 이 리프레시 휴가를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통계 가지고 휴가를 많이 갈수록 이 그 생산, 노동 생산성 올라간다는 통계 다 나왔어요. 응? 그러니까 특별히 리더들이, 어, 리프레시 해야 된다고. 우리는 창의적인 그런 활동을 하려면은 리프레시 없이는 새로운 발상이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미니멈 일 년에 이 주. 그래서 그거 삼성에서 그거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사장단들한테 휴가 계획을 받았어요. <laughs> 근데 실천하는 거는 일부는 실천했어요. 그리고 일부 뭐 업체들은 뭐 그 강의를 듣고 뭐, 어, 뭐 하여튼 이 주 휴가 이제 의무적으로 하고, 제가 관광공사 내에서도, 어, 일 년에 한 번 이 주 휴가 하지 않은 사람은, 어, 그 점수를 깎이는 거예요. 우리 그 격려죠. 평가에서. 그죠? 그러니까 그 실질적으로 이제 가도록, 그리고 이제 가면은 또 여러 가지 또 도움을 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을 이제 저, 적극적으로 많이 할 필요가 조금씩 확대되는데 이게 계속 확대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이제 세계인들한테 한국은, 어, 죽기 전에 꼭 가야 할 나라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인식시키라, 시키자 해서, 그래서 이제 한국의 관광 이미지 만들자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우리 마케팅 전략과 우리 그 마케팅의 그 내용들, 책자에서부터 뭐 동영상, 뭐 모든 슬로건 이런 건, 슬로건은 Korea Be Inspired라고 했어요. 그건 뭐냐면은 한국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다. 어? 그 전에는 뭐 sparkling이고 다이내믹 이런 거는 자기 자랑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be inspired, 와서 뭘 받으라. 이제 고객 지향적인 그런 것을 만들어서 처음에는 be inspired 뭐 국회 국회의원들도 막 씹었어요. 발음도 안 된다고. 근데 지금은 그 be inspired라는 거는 한 백 군데 모방됐어. 백 군데에서 모방했어요. 그 뭐 다른 나라, 아일랜드라는 나라도 똑같이 모방하고 또 뭐 뭐 무슨 기업들이 뭐, 뭐 무슨 inspire 뭐 뭐 하는 거 inspired meetings 뭐 inspired 이거 저거 다 inspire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천십 년 만드는 슬로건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건 지금 상당히 퍼졌어요. 그리고 세계에서 지금 한국은 가고 싶은 나라 인식됐어요. 우리가 작년에 뉴욕에서 한번 어, 여론조사했어요. 그때 이제 강남 스타일 한참 잘 나갔을 때, 그 강남 스타일 본 사람 중에 이제 지금 인터넷 한, 한 이십, 이십억인가 됐죠, 뭐, 그죠? 그러니까 뉴욕에서 여론조사했는데 강남 스타일 본 사람 중에 꼭 한번 한국에 가고 싶은 사람 구십 퍼센트야. <laughs> 본 사람. 예? 그 전에는 한국은 뭐 가보 왜 가냐. 근데 지금은 한국에 꼭 한번 가야 되겠다. 뭔가 신비한 거 있어. 그러니까 케이팝은 케이팝인데 케이팝 때문에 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우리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레이디 가가 좋아한다고 해서 한번 꼭 미국에 가야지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지? 그 뭔가 레이디 가가 좋아하지. 그러니까 이 소위 이제 그 케이팝도 내가 그것도 주장했어요. 케이팝은 그건 하나의 장르이지. 근데 브랜드 되려면은 아주 독특한 브랜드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싸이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뭐, 뭐 소녀시대 브랜드예요. 근데 케이팝 자체는 브랜드 아니고 그건 하나의 장르인데 그 장르 때문에 각 한국에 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브랜드 때문에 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 케이팝도 우리가 좀 더 해방시켜야 돼요. <laughs> 좀 더 튀는 애들이 나올 수 있게. 그러니까 싸이 같은 친구가 만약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성공 안 했으면은 국내에서 성공 못 했을 거라고 내가 볼 때. 왜냐면 그 강남 스타일 그거 나왔으면은 처음에 나왔을 때 아, 이게 한국 정서에 안 맞는데 뭐 이렇게 했는데 근데 성공하니까 어 이게 제일 한국적인 거다 <laughs> 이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튀는 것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게 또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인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세 두 가지 이제 한국 문화, 한국 내에서 관광에 대한 인식, 그 관광 문화 뭐 이런 정책하고 그다음에 세계인들의 이미지, 한국의 이미지 업그레이드하고 정말 가고 싶은 나라로 만드는 것이 그 두 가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때를 잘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
네.
잘 들었습니다. 저는 아톨 앰버서더 호텔 매니지먼트의 권대익입니다. 어, 이참 그 사장님께서 관광공사 사장으로 재임하는 기간 동안 어, 저희 관광학교가 많이 발전을 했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정말 Inspiring Korea, 아, 이것 때문에 지금 한국으로 오시겠다는 분이 많고 앞으로 관광산업의 장래가 밝은 것 같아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좀 여쭈고 싶은 것이 그렇게 열심히 지금 일하시다가 어, 앞으로 지금 어떻게 지금 무엇을 지금 하실 것인지 그 부분을 좀 어, 여쭤보고 싶고, 아, 또 오늘 이 호텔에서 정말 있을 수 없는 그런 해프닝이 일어나는데 더블 부킹이죠. 아, 어쨌든 호텔리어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역시 그러한 어떤 위기를 아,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분위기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역시 그 주최하시는 우리 김 교수님이나 또 여기 오신 모든 그 audience들의 어, 참 그 높은 어떤 그 이 품격과 그 다음에 스피커의 참 어, 멋진 아, 그런 어, 위트, 뭐 이것으로 오늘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 뭐 할지 이제 아직은 정하진 않고 있지. 지금 현재는 어, 관광, 어, 장조 문화 관광 산업 연구 좀 하고 있어요. 연구소 좀. 뭐, 뭐 컨설팅 뭐 좋은 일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지금 오늘 해프닝 같은 거는 사실은 어, 세계 어디나 더블 부킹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실수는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실수를 어떻게 수습하느냐, 그것은 이제 그 문화의 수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호텔에서 별로 노력 안 했어요. 뭐, 그럼, 막 몰라, 뭐 이런 정도예요. 보니까 우리 회장님 뭐 직원들이 막 다니면서 뭐 막 여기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랬지. 어디, 어디든 어느 정도 수준의 어떤 서비스 산업의 수준이면은 실수를 했으면 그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고 바로 어떤 해결책을 호텔 쪽에서 제시해야 되거든요. 어? 그거 아직 문제예요. 근데 그 문제도 동시에 우리예요. 한국 소비자들이 너무 순해요. <laughs> 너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는 그런 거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소비자를 따져서 소비자들 아 이게 안 된다, 이게 안 된다 그래야지 이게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어떤 분야, 예를 들어서 지금 통신 산업이 이렇게 발달할 수 있는 거는 통신이 좀 안 되면은 불평을 막 터져버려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 통신 기술이나 통신망이가 이렇게 완벽하지 않으면은 소비자들 막 일어서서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서비스 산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서비스를 정말 최고의 서비스를 요구할 수 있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그걸 돈도 그만큼 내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을 우리가 좀 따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것은 뭐, 뭐 체면 깎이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따질 거 따져야 된다고 생각. 그래야지 수- 수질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고- 고려대학교 평화연구소에 있는 신희섭이라고 합니다. 그 합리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독일 문화권에 계셨는데 그 emotion, 감정을 말씀하셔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들었고요. 그 이제 제가 하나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이제 관광산업을 할 때 부르는 불러서 여기까지 오는 거는 좋은데 이제 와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involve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와서 뭐 이렇게 보고 가는 그냥 demonstrate 된 거를 보고 끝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아니 이 일에 어떻게 involve 돼서 시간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을 자기 시간으로 만, 만드냐가 이 관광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관광 분야에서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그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좀 약한 부분이 아마 그렇게 involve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는 부분이 좀 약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어떤 혹시 involve 할 수 있는 뭔가 좀 더 재밌는 뭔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고 하면 그것 좀 듣고 싶습니다.
뭐 아주 뭐 포괄적으로 말하면은 어, 관광 많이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소위 장조 관광업들이 작은 산업들이 이렇게 나오고 또 가장 잘 되는 거 보면 한국에 보면은 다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벤치마킹 한 것들이에요. 응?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여기 강남에 잘 나가는 뭐 라운지 클럽들 있잖아요. 뭐 무슨 뭐 디스코에 뭐 라운지 클럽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미국에 가 뉴욕, 파리, 런던 이런 데 가서 잘 되는 거 보고 벤치마킹해서 한국적인 것 한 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는 그 만드는 거예요. 그 옥타곤이고 뭐 저쪽 강남에 그 무슨 어 뭐 라운지 클럽인데 그 세계 십 대 라운지 클럽 중에 하나로 이제 선정됐더라고. 어? 지난번에 씨엔엔인가 뭐 어디서. 하여튼 어 제가 근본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관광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해외 많이 나가야 돼요. 많이 나가서 보고 느끼고 그러면 거기에서 벤치마킹해서 자기만의 거 만들 수 있어요. 지금은 마인드가 없어요, 사람들이. 여기 호텔도 마찬가지예요. 호텔 사람들은 이제 이 국제적인 체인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런 문화가 다 조성돼 있고 그 문화 조성될 수 있는 거는 그 중심 그 경영진들이 계속 이, 이전, 이동하면서 여기도 체험해보고 저기도 체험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독도가, 도덕하고 이렇게 새로운 그런 것을 배워서 벤치마킹하고 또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뭐 요즘은 여행하는 거 외국에 나가면 비싸지 않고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체험 프로그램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위 나가는 관광, 그것은 나라의 상당한 그런 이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 있어요. 지금은 관광 수치 말하는 거는 소위 이제 뭐 외국 사람들 이만큼 하는데 한국 사람 이만큼 나가서 그럼 한국 사람 외국에 나가서 돈 쓰는 거 하고 외국 사람 여기 돈 쓰는 거 이게 비교해서 관광 수치 내는 거 한국밖에 없어요.
선진국은 그런 거 없어요. 왜냐하면 경제적인 개념 아니야, 그거는. 어? 경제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관광객들 외국에 나와서 쓰는 돈은 우리 경제 마이너스야? 아니라고. 첫 번째는 외국 나가서 돈 일부는 한국 돌아와요. 한국 항공사, 한국 여행사, 현지에 가서 한국 식당, 한국 가이드 뭐 이게 다 쓰잖아요. 뭐 룸사롱 한국 가고 뭐 이거잖아요. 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돈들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는, 두 번째는 외국에 나가면서 벤치마킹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그 자극을 받고 새로운 발상들이 나올 수 있는 거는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 식당이고 카페이고 기념, 뭐 부틱이고 비스트로 이런 것들이 보면은 관광 상품도 다 외국에 나가서 배우고 느끼고 응용한 거예요. 어? 그런 것을 우리가 계속 그 강조하고 장려해요. 이제 외국 많이 나가자. 응? 한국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 아깝게 생각하지 말라고. 응? 지금은 우리 오천만 명이면 일 년에 오천만 명 이상 나가는 것이 정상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 지금 뭐 천사백만 나간다고 거의 군인 같다. 무슨 군인이야 이게. 더 많이 나갈수록 더 좋아요. 특별히 관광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방자치단체 항상 그렇게 추천해요. 어, 그 관광산업의 그 자기네 그 동네에 그런 거 한번 그, 그, 그 의원들 뭐 이렇게 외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조금 더 그 돈을 들여서 업자를 같이 가라. 응? 업자를 같이 가서 벤치마킹 하라고. 응? 그럼 관광은 두렵지 말고 이제 저희 의원들도 나갈 때 관광할까봐 나중에 비판받는다고. <laughs> 그러니까 관광하는 거는 그것을 배우는 거라고 사실은. 응? 물론 관광의 형태에 따라서 뭐, 뭐 한국 식당만 가고 한국 룸사롱만 가면은 그거는 국내에서 해도 되는데 그 현지에 가서 현지에 정말 괜찮은 그런 관광시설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하는 거는 상당히 좀, 그러니까 의원들뿐만 아니라 업자들 데리고 가라고, 응? 계속 이제 추천하고 있는데, 어, 몇 군데를 시작했어요. 제가 직접 데려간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무주에 그 와인 밸리 만들라고 내 수년 전에 한번 제안했는데, 그래서 거기 그 모로, 모로 재배하는 업자들하고 그리고 이제 모로 와인 만드는 업자들 몇 명 이렇게 투어를 했어요. 프랑스하고 독일, 응? 가는데 그 뒤에는 무주에 그 저 와인 셀러도 생기고 와인 밸리 이게 만들었어요. 응? 그래서 보니까 아, 이거 우리도 하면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서 지금 꽤 괜찮게 나가고 있더라고, 거기는. 응?
네, 하여튼 그거, 그건 방법인 것 같은데, 물론 뭐 이제 교육이고 뭐 그런 것도 체계적인 조직적인 관광 교육, 이제 아까 말한 쓰리디 업종에서 벗어나서 첨단 산업으로 가는 그런 사회적 인식도 이제 변화해 갈 필요가 있고, 뭐 여러 가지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이 나가죠.
저는 이제 외국에도 많이 다녔는데 그때 느끼고 또 솔직한 감정이 뭐냐면, 예를 들어 황산을 가서 보면 금강산보다 규모가 엄청 크고 자금성에 가면은 경복궁보다 엄청 크고 그냥 스케일에서는 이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런데도 한국이 좋다고 얘기를 하자니 뭔가 자신이 없는 그런 게 있고 어, 했는데 오늘 이참 사장님 말씀을 들으니까 느끼는 게 많은데, 막 그런 것들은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자국민에게도 또는 외국인한테 설명을 하면은 쉽게 이해가 되겠는가, 이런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지은 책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으로. 뭐 하여튼 그 스케일은 사실 문제 하나도 없어요. 뭐 스케일은 우리는 당연히 작은 나라죠. 그럼 스케일은 다 작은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스케일이 작은 건 매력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보면은 전통 한옥, 가옥 있잖아요. 전통 한옥 이렇게 일 층짜리고 흙으로 만들고 뭐 이렇게 종이로 바르고 뭐 이런 걸 보고 그 옆에는 skyscraper 하나 봐봐요. 어느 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요. 어느 게 감성이 많이 가고. 어? 그 스토리텔링 나름이고 그것을 보장하기 나름이에요. 우리는 철학의 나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한국이. 한국은 보면은 수천 년 동안 외래 그 문화들이 들어와서 한국화되면서 한국적인 철학들이 엄청 발전했어요. 뭐 무슨 뭐 도교에서부터 뭐 불교, 유교, 뭐 기독교까지 들어오면서 한국적인 철학들이 되고, 그리고 조선시대 그 고려 이렇게 다 통틀어서 한 천 년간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철학가예요. 선비들이. 선비들은 뭐야? 철학가잖아요. 철학을 공부하고 문학을 공부하고 그리고 자연과학도 공부했어요. 근데 그 선비들의 그 성리학이고 이런 것들은 고리다분한 부분도 있지만은 상당히 위대해요. 왜냐면은 거기에서 큰 외형 이런 걸 추구하는 게 아니라 우주의 진리를 싹 트는 이 풀에서 보는 거예요. 어? 그 싹 트는 봄에서 이렇게 그 얼음 그 땅을 뚫고서 나오는 그 풀에서 우주적인 진리와 우주적인 에너지 다 들어있다는 것을 선비들이 이렇게 가르친 거잖아요. 그런 걸, 근데 그것을 그 건축 문화에서도 반영되어 있어요. 네? 건축 문화에 자연을 닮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어떤 큰 규모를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세련돼 있고 훨씬 재밌어요. 그 스토리텔링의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철학의 나라이라는 그런 개념을 우리가 깊이 좀 가르칠 필요가 있어요. 그런 그거는 현실이에요. 그거는 어떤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대국긴 철학이잖아요. 그런 철학 있는 국기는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그것은 상당한 그런 유산이고 상당한 잠재력이고 상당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표현하면은 한국은 세계 지식인, 세계 그 리더들의 모임 장소, 휴양처, 놀이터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거기서 뭐 커다란 뭐 이런 건물 필요 없어요. 내용이 컨텐츠는 중요하고, 그리고 여기 와서 그런 컨텐츠 가지고 그런 에너지를 받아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거, 어떤 inspiration 받아서 거기에서 새로운 발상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뭐 무슨 다보스 포럼 이런 것들이 보면은 다보스는 조그만 마을이잖아요. 뭐 구천 명밖에 안 하는 조그만 마을인데 거기 세계 리더들 다 와서 세계 경제 미래에 대한 그런 고, 고민을 하는데 우리는 정신문화 포럼 하나 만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세계 그 최고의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 다 한국에 와서 여기서 뭔가 다른 데서 찾을 수 없는 거는 찾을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부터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한국의 그, 그 내면적인 매력은 어느 나라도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외형적인 건 우리가 별로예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근데 외형적인 것도 지금은 많이 달라졌지만 가장 매력적인 내면적이에요. 그, 그 내면을 제대로 이해하면 외형도 너무 멋있어 보여요.